우리가 나중에 작업하다 보면 이 한 화면에 A4 용지를 뭐 2개, 3개, 4개를 넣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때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마우스 휠 있죠? 휠을 내리시면 축소되고 그 다음 휠을 올리면 확대가 됩니다. 이거는 어디서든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아이콘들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로 휠을 내리거나 그럼 축소가 되죠? 휠을 올리면 확대. 그 다음 제가 쓰고 있는 이 메모장도 컨트롤 누른 상태로 축소, 확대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표 만들기. 한글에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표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표는 바로 보이죠? 일단 제일 긴 걸 세셔야 돼요. 몇 줄에 몇 칸인지를 먼저 세주시면 되겠어요. 구분, 내국인, 외국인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총 5칸이 되겠고요. 그 다음 몇 줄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줄이 되겠죠. 그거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표를 한번 눌러봐요. 요거는 2개예요. 그림을 누르시면 그러면 아까 전에 6줄에 5칸 만들 수도 있겠고요. 지금처럼 만들 수도 있고요. 되돌리기는 컨트롤 Z 누르시면 되돌아갑니다. 근데 너무 많이 되돌아왔을 때 다시 앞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shift Z. 되돌리기, 앞으로 보내기. 이런 단축키들이 있어요. 실수했을 때 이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겠죠. 컨트롤 Z, 컨트롤 shift Z 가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이 표 필요가 없어요. 저는 delete로 일단 지울 거고 요번에는 글자를 눌러볼게요. 글자를 누르시면 마우스 갖다 대면 드래그 하면 그만큼 만들어져요. 드래그 하면서 볼 수도 있습니다. 6줄에 5칸이었죠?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클릭만 하시면 자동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만드는 방법은 그림을 누르셔도 괜찮고 그 다음에 글자를 눌러도 괜찮습니다. 그림 눌렀을 때는 몇 줄에 몇 칸인지를 직접 쓰시는 거고 글자를 눌렀을 때는 드래그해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한글에서는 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표는 단축키도 하나 알아두시면 돼요. 단축키는요, 버전이 바뀌어도 항상 똑같아요. 제가 쓰고 있는 단축키는 거의 한 98? 한글 98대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표의 단축키는 컨트롤 N, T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쉼표를 찍어놨죠? 쉼표 찍었다는 얘기는 컨트롤 N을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T를 한번 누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컨트롤 N은 다 new, 새로운 거를 만들겠다 이런 뜻이에요. new를 만들겠다. 그리고 T는 테이블.
표가 테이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단축키가 나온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N, T. 컨트롤 Alt Shift는 선행키예요. 그래서 먼저 누르고 있는 키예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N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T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N, T. 그러면 지금처럼 나올 거예요. 6줄에 5칸. 만들기 한번 눌러보시면 되겠고. 자, 잘 만들어졌나요? 그러면 일단 글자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쉼표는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숫자만 누르세요. 900499, 그 다음에 868009, 7024, 2700, 258210, 236896, 5255, 5377. 합계는 쓰지 마세요. 딱 여기까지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상당히 단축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우리가 글자 쳤을 때 뭐 구분, 내국인 쳤겠죠? 그 다음에 마우스 찍으셨나요? 아니죠. 그렇게 마우스에 손이 많이 가면 느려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쓰고 저희가 이제 tab, 키보드의 tab 버튼으로 넘기셔도 괜찮고요. tab, tab 누르면 이제 한 칸 한 칸 오른쪽 갑니다. tab 버튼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방향키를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내국인 방향키, 그 다음에 외국인 이런 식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방향키나 tab으로 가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또 질문. 제가 외국인까지 쳤어요. 근데 내국인을 뭔가 실수했어요. 이 뒤에를 실수했습니다. 그럼 뒤로 가는 방법은요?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 이제 외국인이 지워지겠죠? 방금 했던 게 지워지겠죠? 커서를 지금 이 뒤로 보내고 싶어요. 그럴 때는 Shift Tab. 아까 tab이 앞으로 갔잖아요. 그럼 반대로 Shift 누른 상태로 tab을 누르시면 뒤로 가요. 네, tab과 Shift Tab 이런 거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Shift의 의미가 거의 반대. 원래 쓰는 거에 다 반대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컨트롤 Z가 되돌리기였죠? 여기서 Shift 누르면 다시 앞으로 보냈잖아요. Shift만 추가를 해주시면 반대 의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방금 전에 저는 이 아래에 썼는데 얘를 지우고 싶어요. 이 두 개를 내국인 외국인 지우고 싶습니다. 그냥 범위 잡고 delete만 누르시면 되겠죠. Delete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이제 이렇게 해보죠. 이 구분 한 칸 다 잡고 싶습니다. 잘 되나요? 원래는 구분과 내국인까지 다 잡는 거는 이렇게 돼요. 근데 한 칸만 잡고 싶을 때, 그럴 때는 F5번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커서 클릭해놓고 F5번 한 번만 누르시면 이 한 칸이 선택이 돼요. 자, F5를 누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제 까만 점이 생겼죠? 이 까만 점이 생겼다는 의미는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향키 한번 눌러보시면 F5 한번 누른 상태로 방향키 눌러보시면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바꿀 수가 있고요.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자, F5를 두 번 눌러봐요. 한 번만 더 누르면 돼요. 지금 한 번 더 누르시면 이제 빨간 점이 생겼죠? 이 빨간 점이 생겼을 때는 확장이 됩니다. 지금 방향키 한번 눌러보시면 범위가 확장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이트, 인터넷 사이트에서 뭔가 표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내 한글 문서에 붙여넣는데 크기가 안 맞죠? 네, 당연히 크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절하면 돼요. F5를 세 번 누르면 이 빨간 점일 때 한 번 더 F5를 누르시면요. 그때는 모두 선택됩니다. F5를 한 번 누르면 이동, 두 번 누르면 확장, 그 다음에 세 번 누르면 전체가 선택돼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이제 방향키를 누르시면 표 자체가 움직이죠? 컨트롤 누른 상태로 방향키. 그 다음에 아래로 누르면 커지고 작아지고 이런 모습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범위를 잡았습니다. 제가 이 한 줄만 잡았어요. 그리고 이제 Shift를 누른 상태로 조절해봐요. 요번에 컨트롤 말고 Shift. Shift 누른 상태로 방향키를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표는 안 변해요. 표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 그 선 있죠? 선들. 이 안에 선들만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 칸만 잡아서 Shift 눌러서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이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네, 선의 위치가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죠. 두 가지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컨트롤은 표 전체를 바꿀 때, 그 다음에 Shift는 그 안에 있는 선들만 바꿀 때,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원래 모습으로 만들겠습니다. 범위를 잡았죠? 제가 지금 막 움직였기 때문에 이 선들이 지금 이런 상태예요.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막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넓이를 균등하게 똑같이 만들고 싶어요. 넓이를. 그때는 width, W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width의 약자 W 버튼, 범위만 잡고 W 버튼만 누르시면 넓이가 똑같아져요. 그 다음에 높이가 전 지금 엉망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만들고 싶다. 그러면 H, height H만 눌러주시면 높이가 똑같아집니다. 정렬이 되는 모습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W와 H, 넓이도 같게, 높이도 같게 한번 해봤고요. 자, 이제 실질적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내국인 합쳐야 되죠? 그 다음에 외국인도 합쳐야 되죠. 지금 내국인은 두 칸을 쓰고 있잖아요. 외국인도 두 칸을 쓰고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하냐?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범위를 잡았고 이때는 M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머진, 병합의 약자예요. M을 누르시면 합쳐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범위를 잡고 M을 누르시면 병합. 자, 나눌 때는요. 그럼 요번에는 여기에 다시 원래대로 이 칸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F5 누르신 다음에 S. S가 이제 쉐어에서 나누다. 그래서 S만 한번 눌러주시면 줄로 나눌지 칸으로 나눌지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칸으로 하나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칸을 두 개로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합칠 때는 M, 그 다음에 나눌 때는 S. 구분, 내국인, 외국인, 그 다음에 숫자들이 보이는데 글씨들은 다 가운데 있어요. 그럼 가운데 정렬을 해달라는 얘기죠. 범위를 다 잡아주시고 쭉 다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정렬 버튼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 요거. 이제 숫자들은 가운데 정렬이 돼 있으면 읽을 수가 없어요. 얼마인지 모르니까 숫자들은 다 우측 정렬합니다. 그래서 숫자만 다 잡아서 범위를 잡아서 오른쪽 정렬 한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해주시면 되겠죠. 저희는 이 숫자에 뭐가 있어요? 천 단위의 콤마가 찍혀 있죠? 찍었나요? 안 찍었죠? 이제 한 번에 만들게요. 오른쪽 버튼 한번 누르시면 지금 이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저희가 천 단위의 구분 쉼표가 보일 겁니다. 요것만 한번 클릭해 주시면 자리점 넣기와 빼기가 나올 거고요. 넣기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천 단위에 이제 쉼표가 찍힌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그 아래다가 팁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컨트롤 NT 눌러서 뭐 한 두 줄에 7칸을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을 쓰고 싶은 겁니다. 월, 화 써놨고요. 그러면 수, 목, 금, 토, 일 다 써야 돼요? 너무 귀찮아요. 이런 규칙적인 거는 범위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쭉 잡은 다음에 A, 알파벳 A 있죠? 그게 채우기예요. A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수, 목, 금, 토, 일이 써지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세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두리, 대각선, 배경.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바꿀 때는 범위 잡고 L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문제를 잘 보면 맨 위에 두 줄이죠? 그 다음 맨 아래도 두 줄이죠. 그 다음에 관광지명 2018, 19, 그 다음에 2018, 19. 네, 요런 것도 지금 두 줄로 돼 있으니까 요런 거는 범위를 잡아주신 다음에 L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L. 그럼 이 두 줄짜리 이중 실선을 한번 선택해 주시고요. 이중 실선은 맨 위에도 있고 지금 맨 아래도 있잖아요. 제가 범위 잡은 거였어. 그래서 맨 위 한번 클릭. 그 다음 맨 아래쪽도 클릭. 이제 설정만 누르시면 두 줄로 바뀔 거예요. 이중실선 범위 잡고 L, 범위 잡고 L 되겠습니다. 라인. 라인에서 나왔어요. 선. 그래서 테두리, 배경, 대각선 이 세 가지를 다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어야죠. 관광지명 여기도 아랫줄에 하나 있죠? 그러면 이 라인만 잡아요. 요렇게 아래만 잡으신 다음에 방금 전에 단축키가 뭐였어요? L. L 눌러서 아래만. 이중실선, 그 다음에 아래만 만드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처럼 만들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은 왼쪽과 오른쪽은 선이 없어요. 그것도 가능하겠죠? 범위 잡고 또 L을 눌러서 선 없음. 요번에 선 없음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이것만 누르시면 선이 빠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광지명 2018년, 2019년 노란색 채워졌죠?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이번에도 L. 배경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배경. 배경 색깔. 배경 눌러서 색깔을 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색깔이 없고 그 다음에 색깔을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면색을 노란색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면색을 노란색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럴 때는 요 버튼 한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색상 테마 한번 누르신 다음에 오피스로 바꿔주시면 이제 기본 스타일이 바뀌어요. 그럼 이제 빨간색, 노란색이 확실하게 구별이 될 겁니다. 지금 색깔이 약간 연해니까 오피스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노란색이 나오죠. 클릭해서 설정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드는 김에 하나 더. 요번에는 이 외국인 맨 마지막에 X자를 만들 거예요. X자. 대각선을 만들 거예요. 그럼 범위 잡아야겠죠? 한 칸? F5 눌렀고요. 그 다음 또 뭐요? L. 그럼 요번에 대각선은 세 번째 있습니다. 테두리, 배경, 대각선은 다 L. 이거 하나로 통일할 수 있어요. 대각선. 그래서 하나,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그 다음에 설정만 누르시면 들어있죠. 자, 요번에는 다 더할 거예요. 안동 국제탈춤, 도산서원, 봉정사 다 더해서 합계를 써줄 겁니다. 일일이 더하겠어요? 아니겠죠? 이거 다 언제 더해요? 실수할 확률도 있잖아요. 한 번에 더할 때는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이 세 가지만 잡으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버튼 클릭. 여기에서 이제 블록 계산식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그 블록 계산식에서 합계 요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내국인의 합계가 128만 88 나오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요? 나머지 다 계산해야 돼요? 귀찮죠? 그때 아까 뭐 누른다고요? 자동 채우기? 요 자동 채우기 A. 그러니까 그냥 범위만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A 버튼만 한번 눌러보세요. A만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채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거는 채점에 들어가지 않아요. 지금 문제에서는 조금 더 얇게 보이는데 그럴 때는 뭐 그냥 컨트롤 눌러서 방향키만 조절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아까 그냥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L 눌러서 아까 대각선 범위 잡고 L 눌러서 없음. 맨 첫 번째 있죠? 클릭, 클릭 해주시면 대각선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설정. 항상 범위 잡고 L. 잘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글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만약 글을 썼어요. 뭐 표 만들기, 표 만들기, 표 전체 이런 식으로 한 줄에 써야 되는데 지금 넘어갔죠. 우리가 글자를 쓰다 보면 한 줄에 다 넣어야 되는데 이제 넘어갔을 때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글씨를 어떻게 만들면 돼요? 작게 만들면 제일 좋겠죠? 작게 만드는 건 그냥 사이즈 조절을 해도 되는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 쓰자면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요번엔 단축키 Alt Shift를 누른 상태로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면서 확인만 해볼게요. 표 만들었고 그 다음에 굴림에 10포인트 해달라 했습니다. 맨 위에 이제 써져 있죠. 이거 그대로 가셔야 돼요. 우리가 굴림 바꾼 적 있어요? 없죠? 그럼 굴림 바꾸셔야겠죠? 이럴 때는 방법은 여러 개예요. 전체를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굴림이라고 직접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선 있죠, 선. 선을 한번 클릭해요. 이 선을 누른 순간 이제 조절점이 생깁니다. 이 점들이 생긴 게 보였죠? 이 점이 생겼다는 얘기는 한 번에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그때 굴림이라고 이제 써주시면 전체적으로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범위 잡고 그냥 쓰셔도 돼요.
굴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10포인트는 당연히 변화가 없을 거예요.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1번에 있는 캡션만 만드시면 돼요. 표 위에 여기에 연도별 안동시 주요 관광지 방문객이라고 써있을 겁니다. 그거를 하나 만드시면 돼요. 자, 어떻게 만드냐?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이 조절점 한번 클릭, 선을 한번 클릭하면 조절점 생겼죠? 이때 오른쪽 버튼 한번 누르세요. 누르신 다음에 캡션 넣기가 보일 겁니다. 단축키는 뭐 컨트롤 N C인데 뭐 이런 것까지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캡션 넣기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캡션이 어디 들어가요? 아래 들어오죠. 표 1이라고 이 표 아래 들어왔죠? 근데 저희는 이 위치를 바꿔야 되잖아요. 위로 바꿔야 되잖아요. 오른쪽 위로. 일단 내용을 먼저 바꿔줄게요. 표 1 대신에 지금 연도별 안동시 주요 관광지 방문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스페이스 누르시면 막 표가 삭제된다 이렇게 나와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지울까요 나오는데 이렇게 지우면 안 돼요. 드래그를 하고 그냥 쓰세요. 이게 제일 편합니다. 그냥 드래그를 쭉 해준 다음에 그냥 쓰시면 돼요. 연도별 안동시 주요 관광지 방문객 단위 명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캡션의 위치만 바꿔줄게요. 위로 올리겠습니다. 선에서 또 오른쪽 버튼 한번 눌러보시고요. 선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 개체속성이 보일 거예요. 맨 위에 개체속성이 보일 거니까 얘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캡션의 위치가 나올 겁니다. 여백 캡션이 나오죠. 이 캡션의 위치를 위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그 다음에 설정만 누르시면 이제 위로 올라오겠죠. 제목이 위에 올라온 거 확인됐죠? 그 다음에 이 제목이 어디 있어야 돼요? 오른쪽에 가야 되잖아요. 이때는 커서를 이 안에 글자에다 놓고 우측 정렬 누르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오시면 표는 다 만들었습니다.